오륜의 하나 어른과 어린아이 사이에는 사회적인 순서와 질서가 있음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장유유서. 아랫사람에게 묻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음. 겸허하고 부끄럼 없이 배우기를 즐기고 진심으로 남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일컫는 말의 사자성어는 불치아문. 오래지 않은 동안에 몰라보게 변하여 아주 다른 세상이 된 것 같은 느낌을 가리키는 말의 사자성어는 격세지감. 비온 뒤에 솟아나는 죽순처럼 한때에 무성하게 생기거나 일어나는 모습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우후죽순. 말을 교묘하게 하고 얼굴빛을 꾸민다 는 뜻으로 아첨하는 말과 알랑거리는 태도를 뜻하는 사자성어는 교언영색. 아랫돌 빼서 윗돌 괴고 윗돌 빼서 아랫돌 갠다는 뜻으로 임시변통으로 이리저리 둘러 맞춤을 이르는 말의 사자성어는 하석상대. 바람에 날리고 우박처럼 날림, 즉 패하여 사방으로 날려 사라지는 모습을 가리키는 사자성어는 풍비박산. 아홉 번 굽어진 양의 창자라는 뜻이며 비유적으로 산길이 꼬불꼬불하고 험한 것을 이르거나 또는 세상이 복잡하여 살아가기 어려움을 나타내는 말의 사자성어는 구절양장. 세상을 미혹하게 하고 백성을 거짓으로 속인다는 뜻으로 잘못된 이론이나 언설로 남을 꾀어 이익을 취하는 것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혹세무민. 재주도 많고 능력도 뛰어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다재다능. 한 자루 칼 만들고 곧장 들어간다는 뜻으로 핵심을 알고 거침없이 나아가는 것을 말한다. 주로 말을 할 때 요지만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하는 것을 비유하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단도직입. 하나를 들으면 열을 미루어 안다는 뜻으로 총명하고 영특하다는 말의 사자성어는 문일지식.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다다익선. 재주가 많은 사람은 흔히 몸이 약하고 병이 많다는 말의 사자성어는 다재다병. 보고 들은 것이 많고 학식이 넓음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다문박식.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 한다는 뜻으로 윗사람을 농락하여 권세를 휘두르는 경우를 말하는 사자성어는 지록위마. 울면서 마속의 목을 뱀. 공정한 업무 처리와 법 적용을 위해 사사로운 정을 포기함을 가리키는 사자성어는 읍참마속. 스승과 제자와의 사이를 뜻하는 사자성어는 사제지간. 물과 고기의 사귐이란 뜻으로 매우 친밀하게 사귀어 떨어질 수 없는 사이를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수어지교. 배에 새겨놓고 검을 찾는다는 뜻으로 어리석고 미련하여 융통성이 없는 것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각주구검.